오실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이 시대는 죄로 오염된 악한 세대, 죄가 관영한 세대이고 왕이신 메시아가 오셔야 구약이 그토록 염원하는 그날이 되면 왕 되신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가 도래하면 이 땅이 회복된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어 예수님은 역사의 장벽을 깨시고 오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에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도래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왕이신 주님이 통치하시자 병이 고침을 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가난한 자들, 억눌린 자들이 해방되고 자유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나라는 병도 없고 죽음도 없고 억압도 없는 나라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했고 그 나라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완성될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신 주님은 33년의 공생애를 마치시면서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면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경에 예수님의 초림 예언이 500여 차례, 재림 예언이 1000여 차례 기록이 되었다고 합니다. 주님의 약속은 1.1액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많이 예언된 재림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천국은 죽으면 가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통치하는 나라를 일으켜 천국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100년짜리 세상의 나라밖에 모르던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백성이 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100년만을 바라보며 땅의 가치로 살던 삶에서 하늘의 가치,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그렇게 살도록 살아내는 인생으로 바뀌게 됩니다. 신앙생활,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차례, 두 차례 교회 가서 복을 비는 그냥 종교적인 신앙생활의 삶에서 일상이, 삶이 신앙이 되는 신앙생활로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전 삶의 영역에 하나님이 왕이요 주인이라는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복만을 추구하던 내 나라, 내 권세, 내 영광을 추구하던 자리에서 예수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공동체 중심의 삶을 살아가려 애쓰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은 아브라함 자신만을 위한 복이 아니라 공공의 복을 위한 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열방이 복을 받는, 분명 아브라함 자신은 자신이 열방의 복을 나누기 위한 도구요 매개체라고 분명히 인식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인 사람은 획일성, 진화론에서 창조론의 가치로 삶이 바뀌게 될 겁니다. 세상은 잣대를 하나 세워놓고 그 잣대에 맞춰 키재기를 합니다. 누가 잘났느냐, 누가 크냐.
누가 세냐? 키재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결과를 놓고 때론 기가 살기도 하고 기가 죽기도 합니다. 때론 상대적 우월감 내지는 상대적 박탈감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틀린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다양하게 창조하셨고 가진 크기로 우리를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습니다. 왜? 주님은 우리 자체를 다르게 만드셨고 다른 것을 맡기셨습니다. 한 달란트나 5달란트나 급을 나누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뿐 아니라 그렇게 급수를 나누는 진화론의 관점으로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그 관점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 다양성을 인정하는 창조적인 관점에서 사람을 대접하고 사람을 그렇게 선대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Self-centeredness에서 God-centeredness로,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self-honoring에서 God honoring, 내가 영광받는 인생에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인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100년짜리 중심이 아니라 영원의 중심의 삶으로, 이 땅에 무엇을 쌓기 위해서가 아니라 영원한 가치, 하나님이 기뻐하는 가치 추구의 삶을 살려고 애쓸 것입니다. 내 나라와 내 권세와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위하여. 주기도문 말미에 나오는 문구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습니다. Sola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인생으로 바뀌게 됩니다. 잘 먹기 위해 세상으로 나가지 않고 교회 와서 잘 훈련받고 무장하여 세상 속의 빛과 소금으로, 그리고 세상을 변혁시키기 위해 세상으로 나가는 자들이 됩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낸 것 같이 나도 저들을 세상으로 보냅니다. 예수님은 선교사로, 미셔너리로 이 땅에 오셔서 선교적 삶을 십자가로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의 제자로 세상에 보냄받은, 파송받은 주님의 종들인 것입니다. 주님 따라 선교사로, 미셔너리로 세상을 회복하는 일로, 그리고 구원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